어, 안녕하세요. 어, 박원경 변호사입니다. 뭐 이번 시간에는 어, 성범죄로 벌금 이상 유죄 판결을 받으면 성범죄 전과라고 하고, 성범죄 전과의 효과로서 보안처분이 부과가 됩니다. 성범죄는 이제 재범의 위험성이 있고 그렇다고 보기 때문에 일반 범죄와 달리 법률상 불이익들이 발생을 하는데, 어, 그 중에서 교육기관 등 특정기관 취업제한 명령에 관해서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벌금형 이상 선고된 경우를 이제 성범죄 전과라고 하는데, 이제 과거, 어, 이천십팔 년 칠월 십칠일 이전에는 일률적으로 무조건, 어, 어떤 정해진 기관에는 취업 제한이 십 년간 일률적으로 부과가 됐었습니다. 일률적으로 십 년간 부과되는 게 너무 부당하지 않냐, 이런 문제 제기가 있고, 헌법재판소에서도 위헌 판결이, 예, 나오는 바람에 이천십팔 년 칠월 십칠일부터, 어, 아동 청소년에 관한 성범, 어, 성보호에 관한 법률에서는 법원에서 이 유죄 판결을 할 때, 어, 취업 제한 기간을 부과할지 말지, 부과한다면 몇 년의 기간을 부과할지를, 어, 정하도록 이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취업 제한이 되는 그 기관들은 굉장히 좀 점점 좀 넓어지고 있는데, 대표적으로 몇 가지만 좀 설명을 드리자면, 첫 번째는 교육 관련 기관입니다. 이제 어린이집, 유치원, 학교, 학원, 어, 개인과외 교습자, 어, 그리고 또 가정 방문 학습교사, 뭐 교육 관련 상담시설, 뭐 장애인 특수교육 관련 기관, 이런 것들이 이제 교육 관련 기관으로 취업 제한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또 아동 청소년 관련 복지시설, 그리고 또 아동 청소년 이용이 제한되지 않는 체육시설, 그러니까 수영장, 당구장, 골프장, 뭐 게임장, 피씨방, 뭐 노래방, 이런 것들에 해당이 되겠죠. 그리고 청소년 활동 기획업소, 대중문화예술기획업소, 그러니까 흔히 연예기획사 이런 것들 말하죠. 그리고 의료기관, 이제 의료기관은 의료인만 해당이 됩니다. 의료인은 의사, 간호사, 치과의사, 한의사, 조산사, 어, 이런 것들을 말을 하고, 이제 의료기사는 해당이 없습니다. 그리고 또 경비 관련업, 그리고 공동주택관리사무소에서 이제 경비 업무 직접 종사자, 어, 이런 분들에게는 이제 취업 제한 명령이 부과가 되면 취업 제한이 되고 그 기간 동안 취업을 할 수 없고, 이미 취업이 돼 있다고 한다면 해임하지 않으면 이제 또 소속 기관장이 이제 좀 이제 과태료를 내거나 이런 불이익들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어차피 나 이런 기관에 나 취업하고 있지도 않고 취업할 생각도 없다 라고 하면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이게 취업 제한 명령이 발부된다 하더라도. 근데 이미 취업을 하고 있거나 관련 자격증을 가지고 있고 또 상당 기간 거기에 취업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 본인의 이게 생계나 이런 데 이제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취업 제한 불이익이 아주 현저한 경우에는 법원에서 취업 제한 명령이 좀 발부되지 않도록 이런 충분한 어떤 변호가 필요할 수밖에 없는데, 신상공개 고지명령과 마찬가지로 법원에서 이제 부과 여부나 이제 기간 이런 것들도 정하게 되니까 만약에 부과가 됐다라고 하면 구제 방법은 없습니다. 구제를 받기 위해서는 그 판결 전체에 대해서 불복을 해서 항소하거나 상고하는 이런 방법밖에는 없겠죠. 취업 제한 명령은 재범의 위험성이 좀 낮거나 아주 특별한 사정들 이런 부분들을 잘 설명을 한다면 기각이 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좀 전문 변호사 도움을 받아서 어, 관련 직종에 이미 취업하고 있다면 아주 신중히 어, 대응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본 영상과 관련해서 궁금하시거나 혹은 뭐 제보 주실 부분도 있을 수 있을 텐데 그런 부분들을 뭐 댓글로 제보나 궁금한 부분들 이렇게 좀 남겨주신다면 저희가 그 부분 답변을 드리거나 또 관련 영상을 제작을 해서 업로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